저의 교훈을 이제 이렇게 통해서 얻은 것을 이제 사랑 인사로 할 건데요. 옆에 계신 성도님께 더 많이 이해하고 사랑하는 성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그렇게 인사를 좀 하겠습니다. 네. 네, 이 시간에는 우리 연신내 교회가 이제 새로운 시도를 합니다. 우리 이제 문화센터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 시간, 이 준비하는 것들에 대해서 성도님들에게 잘 안내해 드리고 또 설명해 드리고 또 많은 도움을 요청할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허지영 집사님께서 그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이 순서를 통해서 안내하고 또 말씀을 주실 거니 시간이니 은혜도 받으시고 또 많이 이해도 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본의 아니게 이번에 문화센터 운영장을 맡게 된 허지영 집사입니다. 너무나 기쁘고 즐거운 안식일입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laughs> 아침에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laughs> 코로 들어가는지 정신이 하나도 없는 아침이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모두 이렇게 그냥 교회에서 뵈면 너무 친숙하고 익숙한 성도들이라서, 근데 막상 이제 제가 이렇게 딱 앞에 서서 이제 제가 뭐를 말하나 하고 이제 저를 이렇게 주목하고 계시니까 굉장히 좀 긴장되고 제가 오늘 <laughs> 내용을 잘 전달을 해드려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오늘 문화센터, 저희 교회가 이제 문화센터를 시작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문화센터를 어떻게 이제 세우게 됐는지, 그다음에 그 취지와 목적에 대해서 설명을 잘 해드리고요. 이 모든 것은 이제 교우님들께 이렇게 말씀드린 거는 우리가 이제 우리 교회 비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비전을 같이 잘 이루고자 함입니다. 제가 이제 내내 교회에 이렇게 불쑥 이렇게 잘 이렇게 등한히 하다가 불쑥 나타나서 너무 송구스럽지만 정말 작은 믿음으로 섰습니다. 부족하지만 잘 들어주시고 하나가 되는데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처음에 이제 저희가 문화센터 그 설립 취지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그러니까 저번 한 2주 전, 한 3주 전에 문화센터 프로그램 참여 조사에 이제 다 참석을 해보셨잖아요. 근데 거기 보시면 우리 교회 비전이 써 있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이거를 하는 의도가 있어요. 왜냐하면 교회가 굉장히 노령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느끼시겠지만 저희 지금 민찬이 이후로는 지금 이제 젊은 세대들이 교회에 이제 들어오고 있지 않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저희 교회뿐만이 아니라 지역 교회마다 어린이와 젊은이들이 그러니까 줄어들고 있는 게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제가 그러니까 한 25년 전에 시집 오기 전, 여기 와 이제 결혼을 통해서 이제 이 교회를 나오게 됐는데, 그때는 그러니까 지금 반주를 맡고 있는 소진이 청년이 이렇게 꼬맹이였었어요. 그리고 그 위에 이제 소희가 있었고, 그다음에 남장로님 댁에 지금은 다 출가해서 나갔지만 거기에 뭐 상웅이, 상미, 상인이, 그다음에 강장로님 댁도 지금은 다 이제 미국에 있지만 뭐 수진이, 희라, 그리고 이제 우리 노경인 집사도 저랑 같은 시기에 시집을 와서 이 교회에 출석하게 됐는데, 그러니까 저도 그때 민주 윤희를 낳았고, 그리고 이제 예진 엄마도 그때 예진이랑 또 현진이를 낳았고, 그래서 그때는 되게 제법 교회가 작았는데도 아이들이 많고 젊은 사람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리고 또 저희 그 애들 고모 아시죠? 미경이랑 미정이도 같이 여기를 한참 나왔었습니다. 그게 벌써 25년 전 이야기인데요. 참 그간 세월이 정말 빨리 지났죠. 그러니까 세월만 간 게 아니라 보면 교회도 참 많이 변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순식간에 이렇게 시간이 지나갔는데 정말 그 사이에 이렇게 보면 사회가 진짜 인터넷이랑 이런 통신의 발달로 인해서 글로벌리 진짜 세계가 하나가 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보면 예전에 왜 유학을 간다고 하면 집집마다 이렇게 유학을 외국에 보낸다고 하면 이제 겨우 연락하는 게 뭐 전화라든가 뭐 그 정도가 겨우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뭐 유학 간다 그러면 막 집집마다 막 아는 친척까지 다 공항에 나가서 배웅을 하고 막 울고 막 그랬잖아요. 왜냐면 한참 못 볼 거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전화하기도 비싼 전화를 때문에 전화하기도 쉽지 않았던 그런 시대가 있었는데, 참 그런 풍경들이 옛날에는 예사였는데 지금은 진짜 완전히 통신이 발달하면서 세월이 굉장히 시대가 빨라졌죠. 그래서 보면 뭐 유학을 가도 뭐 지금은 뭐 하루에 아무 때나 톡도 할 수 있고 전화도 할 수 있고 이런 시대가 되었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좋은 시대가 되었지만 진짜 부작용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예, 장점도 많은데 부작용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대를 살펴보면 사실 저희보다 젊은 애들은 집 밖에 안 나가도 다 할 수 있어요. 먹고 입고 사고 하는 것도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은행에 가지 않아도 핸드폰 안에 은행이 다 있고, 그러니까 굳이 다른 사람들과 어울려 살지 않아도 집 안에서 뭐든지 오락까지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굳이 교회라는 곳을 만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런 시대가 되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 교회의 어린 아이들이랑 이 젊은 층들이 더 줄어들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것도 많이 상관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의 비전이 있잖아요. 근데 이 비전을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러면 문화센터라는 것을 한번 운영을 해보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러면 문화센터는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걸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서로 상의를 하기 시작하게 된 거죠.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우리 교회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문화센터를 운영할 것인지 저희가 청사진을 지금부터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다음에 문화센터의 운영과 목적에 대해서, 운영의 목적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릴 건데요. 이제 저희 그러니까 첫 번째 교회에 일단은 어린이랑 학생이 매우 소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문화센터를 통해서 교회에 올 수 있는 기회를 일단 만들어 보자 그런 취지가 있습니다. 일단 가까이의 성도님들의 그 자녀나 손주들을 음악을 통해서 더욱 더 가까워지도록 하는 데 목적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은 교회에 열심히, 그러니까 예전에 교회에 열심히 나오다가 또 멀어진 학생들이나 성도들을 음악이라는 것을 매개로 해서 다시 교회에 발을 디딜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막상 아우 예배 드리러 나오세요. 야, 너 예배 좀 드리러 나와. 이러는 거, 그게 또 이제 구도자나 그 교회 나오지 않는 그 학생들 입장에서는 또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 일이잖아요. 근데 와서 노래 같이 한번 불러볼래? 이런 악기 가르쳐 준다는데 이런 거 배워볼래? 그렇게는 말을 좀 건네볼 수 있고, 또 듣는 사람 입장에서도 조금 좀 덜 부담스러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기존에 다니고 있는 학생이나 성도들에게도 또 뭐 이 사업을 통해서 또 서로 또 안식일 오후에 남아서 서로 돕고 하나 될 수 있고 교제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근래 한 2, 3년 동안 그 코로나 때문에 교회 오후에 많이 못 있게 되었잖아요. 근데 코로나가 끝나면 오후에 그래도 남아 있을까? 남아 있을 이유가 사실은 별로 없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음악 교실을 한다 그러면 음악을 배우러 오는 사람들이 있고, 또 그것을 서포트 해주기 위해서 우리 집사님들이 남아서 또 오후에 봉사를 하셔야 되고, 또 그런 것들을 하다가 보면 서로 또 마음을 맞추게 되고 또 교제할 수 있는 시간들이 더 늘어나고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오후에 사실 예배 끝나고 딱 밖에 나가면 생각보다 사단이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온전히 지킨다는 것 자체도 사실 힘든 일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교회에 오래 머물고 있으면 자연적으로 하나님 안에 같이 머물고 있는 거예요. 그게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음악 교육을 통해서 그 교회에 온 아이의 부모들이 그 부모들과 자연스럽게 접촉할 수 있는 기회를 갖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이제 뭐 아이가 하나가 오면 엄마 아빠가 뭐 이렇게 라이딩 하는 거는 기본이잖아요. 애들을 태우고 갔다가 태우러 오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또 그 부모가 어쩔 수 없이 이 교회 문턱을 넘기는 해야 되잖아요. 그럼 저희도 딱 그 처음에 그 부모를 봤을 때는 낯설지만 가볍게 인사 정도 할 수 있고, 두 번 보면 조금 더 또 가까워질 수 있고, 세 번 되면 말을 한 번 더 건네볼 수 있고, 그렇게 서로 접촉의 기회를 늘리다가 보면 우리가 어디에 나가서 막 다른 사람을 이렇게 뭐 요즘은 전도지 같은 거 사실 공급한다고 해도 그것 때문에 오는 사람들은 별로 밖에는 없잖아요. 어려운 시대예요. 그만큼 그 새로운 성도를 밖에서 끌어온다는 거는. 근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접촉을 가질 수 있으면 정말 가랑비에 옷 젖듯 이렇게 그렇게 새로운 성도들을 이렇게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이게 이제 어린이랑 젊은이들만 하는 음악 교육이 아니고요. 성인들도 다 하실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같이 참여하셔서 이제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레슨을 통해서 이제 음악 교육을 받고, 그리고 그것으로 이제 음악 예배에 봉사할 수 있는 거죠. 안교 순서도 쓸 수 있고, 그다음에 또 음악 예배에 봉사도 하고, 그렇게 그런 목표를 가지고 다 같이 열심히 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결혼하기 전에 대전에서 살았었는데, 그때는 그 대전 교회마다 그 영어 성서원이 굉장히 붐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만 해도 영어 교육이 그렇게 막 지금처럼 그렇게 원활하지 않았던 때라서, 인근 그 교회가 이렇게 딱 있으면, 예를 들면 뭐 대전 유성동에 교회가 하나가 있다. 그러면 거기 인근 교회 그 인근에 사는 아이들한테 전단지를 뿌리는 거죠. 그때만 해도 우리 그 뭐 원어민 선생님들이 우리 교회는 어쨌든 좀 많이 있으니까, 그래서 저렴한 비용에 그 아이들에게 이제 영어를 가르쳐 주겠다고, 그렇게 해서 원어민 선생님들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아이들이 굉장히 그 원어민 선생님이라는 거, 그다음에 저렴하다는 거, 그거에 이제 포인트가 있어서 많이들 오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영어를 가르치기도 가르쳤지만, 뭐냐면 이제 그 와중에 조금씩 조금씩 애들한테 성경으로 또 영어를 가르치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그 기회를 통해서 아이들에게 예수님을 전해드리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게 1시간, 2시간 쌓이고 한 달, 두 달 쌓이고 그렇게 되니까 나중에는 연말에 교회에서 아이들이 영어로 연극도 하고 또 영어로 발표회 뭐 합창도 하고 영어로 기억절도 외우고 이렇게 하면서 그런 발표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시간까지 되었어요. 그 아이들한테 지금은 그 아이들이 어디에선가 뭐 교회 오는 아이들도 있을 테고 아니면 아예 전혀 상관이 없이 사는 아이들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해서 씨를 뿌렸다는 거죠. 예, 그게 굉장히 그런 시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우리는 지금 여기에서 이 노령화되는 우리 교회에서 우리는 여기에서 무엇을 할 것인가? 그러면 어떤 씨를 뿌리는 작업을 해볼 것인가 생각을 해보면 그게 바로 음악 교육이라는 그러니까 그런 결론에 이제 도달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 문화센터를 운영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해본 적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되지? 그래서 이미 문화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는 그 두 교회를 일단은 가보았습니다. 첫 번째 교회가 인천의 세천사 교회예요. 저 교회도 그 음악 교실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저 교회가 모티브가 돼서 우리도 음악 교실을 하기로 했는데요. 음악이 일단은 그러니까 굉장히 좀 친숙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음악만큼 또 좋은 도구가 없잖아요. 이 교회도 이제 그런 차원에서 아마 음악 교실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교회는 좀 시 외곽에 위치하고 있대요. 그래서 인근의 새로운 아이들이랑 접촉할 수 있는 기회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뭐 말하자면 그런 거죠. 요즘은 아이들이 집집마다 이제 하나잖아요. 그리고 이제 뭐 학원이며 학교며 사실 뭐 인터넷이며 사실상 교회랑 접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이 교회도 교회 그 전에 나왔던 적이 있거나 아니면 뭐 지금 나오시는 분들의 뭐 손주들이라든가 뭐 이른 양이라든가 구도자라든가 이런 데 초점을 두고서는 운영을 하고 있고 지금 학생들도 다 지금은 그런 구성으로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후에 예배를 드리고 오후에 이제 음악 교실을 하면 이제 학생들이 오고 성도들이 남아 있고 그러니까 다들 좀 오후에 늦게까지 같이 남아서 음악 교육도 하고 집사님들도 서포트 하시면서 같이 오래 머물고 교제를 나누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세천사교회는 특별한 게 교육 헌금 제도를 두고 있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나오는 헌금으로 문화센터를 이제 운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런 교회 그 집사님들의 열정이나 목사님 열정을 보면 참, 아, 우리도 저렇게 해야 되겠다는 그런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교회는 파주에 있는 적성교회인데요. 저 교회는 저 보이시죠? 저 레고로, 예, 저기는 음악이 아니고 레고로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레고 조립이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놀이 중에 하나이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오후에 교회에 오면 저렇게 레고를 가지고, 예, 조립을 하면서 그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게 이제 다 단계가 있죠. 유아 단계부터 어려운 단계까지 다 있어서 선생님들이 처음에 들어오면 쉬운 거서부터 이제 조립을 해서 애들이 그날 작품은 그날 가서 가지고 집에 가서 엄마한테 보여줄 수 있는. 그럼 엄마는 되게 좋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애가 너 가서 이런 거 레고 조립을 해가지고 왔어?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보여주기도 하고, 또 교회에서 그러니까 이제 저거를 하기 위해서 저걸 전담하는 부서가 있더라고요. 집사님이 저게 되게 이렇게 잘잖아요. 그러니까 잊어버리고 또 뭐 그런 경우가 있어서 보수하고 또 유지하고 하는데 굉장히 힘을 쏟아붓고, 그렇지만 저희 바로 학교 인근에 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어서 아이들이 저걸 통해서 많이 교회로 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음악교실을 하기로 하기는 했는데 어떻게 운영을 할 것인가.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카테고리를 세 개로 나눠봤어요. 일단은 첫 번째는 악기인데요. 일단은 바이올린, 그다음에 첼로, 플룻 세 가지를 이렇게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저번에 그 지원서 한번 보셨죠? 참여하실 분 작성하시라고 거기서도 보셨겠지만, 선생님을 저희가 이제 이미 바이올린이랑 플룻 선생님은 저희 목사님이랑 사모님께서 다 구하셨다고 하시고요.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오후에 오면 저희가 1시부터 3시까지 운영을 할 거예요. 그러면 한 사람이 오면 2시간을 레슨을 하는 게 아니고요. 30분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를 들면 지금 3층에 오른쪽 방은 첼로 연습실을 할 거거든요. 거기서 레슨할 거거든요. 그러면 한 학생이 거기 선생님이랑 들어가서 30분 동안 거기서 이제 레슨 교육을 받는 거죠. 그래서 30분 하고 나오면 이제 다른 학생이 30분간 들어가서 또 거기서 교습을 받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은 딱 그 악기당 4명을 지금 신청을 받았어요. 이미 플룻은 5명이나 넘쳤고요. 뭐 첼로도 벌써 다 찼고요. 바이올린도 2명 남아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쨌든 그래서 그렇게 하기로 했고, 그리고 바이올린은 2층, 그리고 플룻도 2층, 2층에 거기 이렇게 좀 방방이 있는 곳에 이렇게 나눠서 하려고 하고, 첼로는 악기가 크니까 그래서 3층 오른쪽 방에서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참 그 플룻은 우리 사모님께서 전공하셔서 무료로 가르쳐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두 번째 이제 영어 시간인데요. 영어, 그러니까 악기 수업이 끝나고 나면 3시부터 3시 40분까지 영어로 이제 성경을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에요. 개인적으로는 진짜 제가 너무 관심 있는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그 시간에 영어 뭐 악기를 안 배운 사람도 괜찮아요. 어른들도 괜찮아요. 아, 영어로 내가 그냥 성경을 관심이 있다. 아, 영어로 이거 배워보면 어떨까? 그러신 분들은 다 신청을 해서 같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교사로는 우리 저기 주해 청년이 미국에서 공부를 했고 우리 예진이도 미국에서 공부를 해서 그 교사로 봉사를 해줄 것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시간은 이제 플레이 타임이에요. 플레이 타임이라는 건 뭐냐면 지금 3층에 이제 왼쪽 그 우리 한복 뒀던 그 방 있잖아요. 거기를 플레이 타임, 그러니까 플레이실로 이제 해서 애들이 뭐 레슨을 하러 왔는데 대기하고 있어야 되는데 어디 마땅히 있을 곳이 없잖아요. 애들 심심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플레이실에 가서 거기에 이제 저희가 뭐를 둘 거냐면 아이들이 좋아하는 각종 보드 게임이라든지 뭐 클레이 아트라든지 애들이 관심 있을 만한 놀잇감들을 거기에 구비를 해놓을 거예요. 그러면 그 대기 시간에 이제 뭐 둘 셋이 짝지어서 보드 게임을 해도 되고 자기가 관심 있는 놀잇감을 가지고 놀아도 되고, 예, 그렇게 그러니까 1시부터 3시까지는 그 틈틈의 그 여백 시간에 그 플레이 타임 그 시간에 그러니까 그 놀이방에 들어가서 그렇게 놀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운영 계획을 일단 이렇게 짜봤고요. 문화센터 운영을 위해서 목사님께서 합회 사업 계획을 먼저 전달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에 따라서 우리 교회가 25년도까지 그러니까 3년간 매년 100만 원의 보조금을 합회로부터 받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돈으로는 사실 문화센터를 운영하는데 많이 부족해요. 일단 이익을 목적으로 하는 저희가 학원이나 교습소가 아니기 때문에 수강료를 일단 받을 수가 없고요. 그러니까 학생회에서 받는 그 소정의 레슨비는 그냥 감사헌금 명목으로 이제 교회에 헌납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합회에서 일단 실질적으로 합회에서 받는 보조금이 연간 100만 원이랑 그 이제 아이들이 내는 교회 감사헌금 그걸 가지고 운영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강사비도 있어야 돼. 교사의 강사비와 그다음에 교구의 구입, 그다음에 보수 유지하는데 그 운영하는데 필요 그 투자가 저희가 진짜 정기적으로 지금 필요한 상황이에요.
세상의 사람들은 부를 쌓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투자를 합니다. 그러니까 결실이 없는 것을 위해서는 절대로 단 10원도 투자하는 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본주의 살아가는 이 시대에 그 이윤 없는 투자라는 것은 정말 세상 밖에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막대한 이윤을 창출하기 위해서 위험한 투자도 굉장히 감행을 하고요. 사회에서는요. 부와 권력을 위해서면 정말 세상이 끝날 것 같은 그런 위험도 감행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세상의 투자가 때로는 위험하고 또 도박처럼 느껴지는 이유는 왜일까요? 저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그거는 사람은 하나님과 달리 정말 내일 일, 아니 당장 몇 분 후의 일도 정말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투자가 정말 잘하는 건지 못하는 건지 더구나 분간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정말 내일 일을, 우리의 미래를 확실히 책임져 주시고 아시는 주님의 사업을 위해서 투자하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문화센터를 위해서 매달 보조금을 쏟다가 보면 어느 날 우리는 성급하게 결실을 보려고 할 것입니다. 돈은 매달 이만큼 많이 들어갔는데 왜 결과물이 없어? 왜 교회에 아이들이 없어? 왜 젊은이들이 안 늘어? 아니 그래서 한다며, 그래서 문화센터 한다며 애들 다 어디 갔어? 이렇게 결실을 보려고 할 거예요. 그러면 그러다 보면 어느 날 이제 서로 원망을 하는 거죠. 네가 하자고 했잖아. 네가 그렇게 해서 그래. 아니 어떻게 했길래. 그래 이거 처음부터 안 되는 거야. 그러다가 서로 원망하다 보면 서로 지칠 수가 있겠죠. 사실 그런 미래를 만약 예상을 한다면 사실 진짜 이거 해도 되는 거야? 안 하고 싶죠. 문화센터 안 하고 싶습니다. 예, 예. 그렇지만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우리의 앞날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사업을 위해서 묵묵히 투자하면서 걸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씨를 뿌리면 반드시 주님께서 열매 맺게 해주신다는 그 믿음으로 네, 그렇게 가야 할 것입니다. 저희 반 절제반에서 소급을 하다가 그 문화센터 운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한 집사님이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안 된다고 생각하면, 못할 것 같다고 생각하면 정말 안 될 이유가 너무 많다. 10가지도 넘는다는 거예요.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그렇지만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여기에 당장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바로 할 수 있는 일이 이것이기 때문이라고. 그래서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에 저 정말 감동받았거든요. 지금 이렇게 새롭고 낯선 길을 가는 것이 정말 우리에게 너무 벅찬 일이기도 할 수 있겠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부하신 우리의 사명이고 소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교회의 새로운 사업의 출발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주관하시고 열매 맺게 해주시라는 믿음을 여러분 모두 갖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이 담당자 몇 명만의 일이 아니고 우리 교회의 미래 비전을 이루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업임을 잊지 마시고 함께 동참하는 마음으로 서로 격려하고 협동하고 화합하여 하나님 보시기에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아라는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며 부족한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